무작정 우기지 않고 상대의 입장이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해보자. 내가 어떤 상황에 약한지, 왜 민감한지 알게 되면 욱하는 감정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욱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스스로를 돌아보세요. 화를 제대로 말하고 표현하는 법을 미리 공부하고 연습하자. 차분하고 단호한 말투로 어떻게 말할지 미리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연습해두면 욱하지 않고도 속을 털어놓을 수 있습니다. 심호흡 3번 후 자리를 피하자. 심호흡은 뇌에 산소를 공급하고 감정을 가라앉히는 최고의 즉시 처치입니다. 감정이 식은 후에 말하면 더 지혜롭고 설득력 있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. 과거에 욱해서 후회했던 일을 떠올려보자. 예전에 욱해서 관계가 멀어졌던 순간, 상대가 상처받은 표정, 스스로 후회하며 잠 못 이뤘던 밤을 떠올려보세요. 중요한 것은 인정하는 것입니다. 인정하는 순간부터 변화가 시작됩니다. 필요하다면 전문 상담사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습니다. 욱하는 성격이 심하거나 스스로 감당하기 어려울 땐 심리상담, 코칭, 치료 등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게 빠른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.